네. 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
야, 아침 대바람
붕 준비하고 있다. 그런데 이게 안 꺼진다.
뭐 하는 중이야?
준비하고 있는데.
뭐 준비해?
음식.
에?
음식.
<laughs> 뭐라고?
음식 준비해.
아, 음식. 음식 준비해?
어. 어, 소풍 갈 중에 음식 가는 거야.
소풍 가?
어.
어디로 가?
소풍.
소풍 어디로 가?
캠핑.
캠핑 어디로 가?
음, 길이 자르는 계단에. 나 지도 있구나. 여기 지도 있구나.
지도 있어? 지도 보고선 캠핑 갈 거야?
네. 지도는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가는.
언제까지 음식 쌀 거야?
아가한테 준비한 거. 아가 놀고 있다. 나 햄, 캠핑 늦어서 놀고 있다. 어, 캠핑, 어. 알람 붙이는 거야.
알람 맞추면 갈 거라고?
네. 핸드폰은 없는데, 핸드폰, 저기 있다.
로이야, 로이는 왜 이렇게 예뻐요?
네. 언제 잘해줘, 예쁘나?
정리를 잘해서 예쁘나? 아니야. 로이 어디가 제일 예뻐? 얼굴. <laughs>
나 화장해고 와도 돼?
응?
화장해도 와도 돼.
화장?
아직 잠깐, 잠깐만 입술을 바르고 온다고.
화장 안 해도 예쁜데.
그래?
응. 그 다음에 얼굴 말고 또 어디 이뻐? 볼 말고 어디 이뻐? 이마, 볼. 응. <laughs>
나 캠핑,
캠핑 지도 보고 갈 거야?
네. 지금 안 갈 거예요. 알람 붙여놓고.
알람 맞춰놓고 갈 거야?
네. 알람이 시작도 안 했어.
알람이 시작도 안 했어?
준비해야지 알람이 붙.
<gasps> 근데 누가 해야 돼? 알람?
핸드폰이, 핸드폰에 땅 해놓은 갈 거야. 준비해라. 어, 조금 더.
둘, 오케이.
모두 모두 제자리 하고 올 거야?
건투.
아, 아직도 소풍이야? <laughs> 미안, 엄마 모두 모두 제자리 하는 줄 알고. 이제 엄마 저녁 준비할게. 너희 뭐 먹고 싶어?
짜장면.
아니.
짜장면 먹고 싶어요.
<laughs> 엄마가 지금 할 수 있는 걸 얘기해야지. 지금 엄마가 만들 수 있는 거. 미역국이랑 생선 먹을까, 생선?
나, 나 미역국에 밥 말아줘.
아, 미역국에 밥 말아줘?
네.
알겠어. 생선은 어때? 구워서 미역국에 밥 말아 먹을까?
네!
좋아요. 엄마 생선 구워줄게요.
네.
재밌게 여행 떠나세요, 캠핑.
네.
음.
캠핑 아니야. 핑크핑크 캠핑.
<laughs> 뭐라? 핑크핑크 캠핑이라고?
어. 여기 핑크핑크 캠핑.
음, 핑크핑크 지도가 있으니까 보고 잘 갔다 와.
네. 어, 알람 붙었다.
알람 울렸어?
네, 여기 있다.
<laughs>
안 붙어질까?
인사하고 떠나줘, 출발해. 잘 다녀.
안녕.
네, 잘 다녀오세요.
착각해요.
어, 찰칵 찍고 있어. 안녕, 친구들.
안녕, 안녕.
잘 다녀오세요.
안녕, 안녕.